세 점이 있대요. 세 점이 있는데 한 직선 위에 이 세 점이 있대요. 예를 들면 무슨 뜻이냐? 직선이 있을 때 얘 하나가 마이너스 2,5고요. 얘 하나가 1,2고요. 얘 하나가 4,a라는 뭐 이런 얘기예요. 물론 직선이 이 방향으로 돼 있을지 모르지만 어떤 방향일지 모르지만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근데 내가 알려줬지. 한 직선 위에 있는 여러 점들이든 뭐든 간에 두 점 뽑아갖고 기울기 잰 건 다 똑같아 안 똑같아?
똑같다.
똑같다. 무슨 뜻이냐? 이 두 점 뽑아가지고 얘랑 얘랑 기울기 잰 거랑 얘랑 얘랑 기울기 잰 거랑 얘랑 얘랑 기울기 잰 거랑 다 어떻다? 다 똑같아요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그걸 이용해 줄 거야. 즉 무슨 뜻이냐? 또 1번, 2번, 3번이라고 했을 때 1번과 2번의 기울기를 잰 것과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할까? 1번과 2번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2번과 3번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1번과 3번의 기울기가 전부 다 어떻다? 전부 다 이 기울기들은 같다. 왜? 왜? 무조건 같다가 아니라 왜? 어떤 조건 때문에? 얘가 어디에 있기 때문에? 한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. 이럴 때 그 조건부터 잘 봐야지. 이해 가요? 그럼 뭐랑 뭐랑 먼저 잴까요? 여기서 뭐랑 뭐랑 재라 그랬는데 얘랑 얘랑 먼저 잴 놈은 없겠지 설마. 미정계수, 미지수가 있는데 뭐랑 뭐랑 먼저 재야 돼? 첫 번째 거부터 재면 되겠죠? 얘 기울기 재봅시다. 자, 기울기 X차 Y차야. X차 얼마야? 1에서 마이너스 2 빼버리면 얼마일까?
마이너스 1.
1에서 마이너스 2 빼버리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야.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. 마이너스 두 번 붙는 거 늘 조심해요. 얼마?
4.
3. 그렇지. 그 다음 2 마이너스 5니까 얼마? 마3.
<laughs>
이해가 안 가? 그럼 얼마야?
4.
마일이죠. 얘 기울기 잰 게 얘랑 얘랑 기울기 잰 거랑 또 같아야 돼, 안 같아야 돼?
같아요.
같아야 되죠? 그럼 저 파란 놈의 새끼들 박스 쳐준 거 얘 기울기 한번 재봅시다. 자, 기울기 시작 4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? 3분의 4 마이너스 1분의 3분의 a 마이너스 2. 방향은 같아야 돼. 근데 식 써줄까?
아니요.
괜찮죠? a 마이너스 2. 근데 이 값이 얼마야 된대? 마이너스 1이어야 된대. 뭐 하고 싶어?
이거.
대각선 혹은 양변에 3 곱하면 돼. 그럼 얼마? a 마이너스 2는 얼마? 마3. a는 얼마? 마일. 틀렸어? 틀렸어? 나 틀렸어?
아니요.
깜짝이야. 이해 갔어요?
<laughs> 네.
그렇게 하시면 돼요.